잠시, 네, 오로라, 오로라, 오로라입니다. 어, 중간에 공지하다가 끊겼는데 구간 인형을 셀 수 있을지 아닐지는 제가 그때 알려드리겠고요. 심 결과 나올 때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아까 오로라 오로라라 그랬잖아요. 어, 근데 잘못하고 오로라 오로라가 된 거니까 그냥 오로라라고 불러주시면 되겠고요. 제가 요번 설명에도 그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뭐 제가 만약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저한테 자꾸 오로라 오로라 그러시면 제가 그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반모 많이 부탁드리고요. 선반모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저는 다 반모를 받아드리겠고요. 음, 지금 거치대가 집에 있는데 여기가 할머니 집이에요. 그래서 밖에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지금 손캐빈 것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을 테니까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, 네, 봐주시고요. 제가 업로드 날짜는 그냥 시간 나는 때, 날 때 올리거나 아니면 다음에 시간을 정해놓고, 그러니까 이 시간에는, 이 날짜에는 꼭 하는 날짜 그거 다 정해놓고 하겠습니다. 네, 아무래도 토요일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할머니 집에서 할 수도 있고 제 집에서 할 수도 있고 그런 그래요. 그리고 구간 인형 이름을 민아로 지을 거예요. 그 플로라님 때 리나슈슈 마리타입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리나슈슈 마리타입이가 민하잖아요. 근데 제가 그렇게 따라하시는지 알겠지만 제가 만약에 구간이 왔으면 또 그러실 분이 있어서 미리 알려드려요. 제가 집에 미미가 셋째가 있어요. 셋째가 있는데 이름을 아로 돌리고 있어요. 첫째가, 첫째가 설아, 둘째가, 첫째가 소아, 둘째가 유아, 셋째가 설아이고요. 그 다음에는 짤을 미나라 지으려고 예정해 놓은 거고, 클로이님이 둘째 들기 전부터 미나를 저, 지으려고 예정되어 있었으니까 다, 악플은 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 영상 보시면 여러, 아, 이렇게 혀가 꼬이지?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 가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